아, 네, 반갑습니다. 신길 일 구역 아, 주민 여러분, 아, 그리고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아, 저는 신길 일 구역에서 공공재개발 사업을 추진하는 아, 박종덕 위원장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은 오월 이십일 월요일, 지금 시간이 오후 일곱 시를 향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특별히 제가 좀 공지할 사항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지 내용을 알려드리고자 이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아마 가장 큰 관심사인데 사업 설명회, 사업 설명회 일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초 그 오월 중순에 예정되어 있다가 그 한국감정원에서 추정분담금 산출이 늦어지는 바람에 유월 달로 연기를 했고, 제가 엊그제 행사 장소를 예약하고 사업 설명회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사업 설명회 먼저 그 일시는 유월 십일일, 아마 유월 둘째 주인데 금요일일 겁니다. 유월 십일일 오후 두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오후 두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네 시간 동안 두 차례 개최됩니다. 두 차례. 그러니까 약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또 좀 쉬었다가 방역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한 시간 반, 이런 식으로 두 차례 개최될 예정이고, 장소는 저희 신길 일 구역 그 주민들이 좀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장소를 예약을 했습니다. 공군회관, 공군회관 이 층에 보면 이제 중연회장이 있어요. 중연회장, 중간 정도 되는 연회장. 중연회장에서 사업설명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사업설명회 주최는 저희 신길 일 구역 공공재개발 사업추진위원회 주최를 하고, 사업설명회는 직접적인 사업설명회는 엘에이치에서 와서 직접 아마도 설명을 할 겁니다. 음, 설명회, 본 설명에 앞서서 우리 지금까지 사업추진위원회가 진행해왔던 여러 사업 경과보고, 또 여타 인사들 소개하는 뭐 그런 시간도 잠시 갖도록 할 예정입니다. 아무튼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많은 참여를 바라고, 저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날 행사 입장 인원을 정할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는 좀 더 세부적인 안을 마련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공지를 하겠습니다. 아마도 그 저희가 그 참석 인원이 지금 일 회차 참석 인원을 약 한 칠십 분 정도 잡고 있어요. 이 회차까지 하면 칠십 분, 뭐 도합해서 약 백오십 분 정도 잡고 있는데, 어, 예상보다 많은 인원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저희가 사전 예약을 좀 받아서, 사전 예약을 받아서, 어, 예약자 순서대로 해서, 어, 저 행사를, 참석 인원을 정할까 싶습니다. 지금 어차피 코로나로 인해서, 어, 많은 분들이 참석할 수가 없어요. 어, 백 인 이하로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일 회 참석 인원을, 어, 많아봐야 칠십, 팔십 명 뭐 이 정도 선에서 지금 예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두 차례 해서 약 백오십 명 선에서 좀 예상하고 있는데, 아무튼 저희가 그 행사, 어, 규모나 장소, 어, 금방 말했다시피, 어, 좀 구체적인 어떤 저 참여 방법에 대해서는 좀 더 고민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마도 그 저 참석하고 싶은 사람들이 상당히 많을 수가 있어요. 저희 현수막을 동네에 걸고 하면 또 저희 단톡방에, 아, 들어와 있지 않는 분들도 현수막을 보고 오시기 때문에, 에, 또 근데 그런 분들이 직접 또 와버리면, 어, 사전에 예약했던 분들하고 겹치기 때문에 아무튼 충분히 홍보를 해서, 어, 이왕이면 예약을 통해서 정확한 인원이 산출돼서 그분들이, 어, 행사장에 들어갈 수 있게끔, 입장할 수 있게끔, 어, 하도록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행사장 참석 대상은, 어, 일단 그 토지 등 소유자입니다. 자기 명의로 된, 어, 토지 등 소유가 일 순위 대상이고, 혹시나, 어, 본인이 이제 여러 여건상, 시간상 힘드신 분들은, 어, 자식이나 뭐 관계자, 그냥 직계 가족이죠. 대부분 배우자나 직계 가족에게, 어, 위임장을 제출해서, 위임장을 제출해서, 어, 대신해서 참석할 수 있는 방안도, 어, 고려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더 구체적인 행사 참석 그 방법, 뭐 진행 방법 이런 부분에서는 어, 차후에 좀 더 정확하게, 어, 공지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일시는, 어, 유월 십일일 금요일 오후 두 시 정해졌고, 장소는, 어, 공군회관 이 층이라는 점만, 어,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제가 오늘 일전에, 요 며칠 전에 공지를 했었죠. 정비계획, 어, 정비계획 수립 문제. 정비계획 수립 문제가 이제 그 본격적으로 불거진 게 사실 아시다시피 제가 그 두 달 전에, 두 달 전에 저희 신길 일 구역 내 백오십팔 다시 십이, 십삼 이 두 집을 헐고 신축 빌라를 지으려고 철거를 막기 위해서 저희 주민들 십여 분과 같이, 어, 그 앞에서 집회를 하고 또 영등포구청에 항의 방문을 하고 해서 여러 가지 그 이슈를 제기했습니다. 공공재개발 대상지에서 신축 빌라를 어, 지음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 또 사회적 여러 가지 문제점들에서 제가 언론을 통해서 이야기했고, 또 성명서, 심지어 저희가 영등포구청 앞에서 시위도 하고 집회도 하고 천 명 지금 민원도 지금 넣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 문제가 굉장히 지금 현재 사회적 이슈가 돼가지고 전 언론에서 지금 주목하고 있습니다. 저희 신규 일 구역을. 최근에는 엠비씨에서 아홉 시 뉴스 내보내기 위해서 우리가 세 시간 동안 촬영을 했었고, 어제도 그렇고 오늘 또 티비에스 교통방송, 또 뭐 서울경제방송, 각국 방송국에서 저희 이런 신축 빌라의 문제점들, 심각성에 대해서 취재를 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도 사실은 그 서울경제방송이라고 그 해당 여기자가 오셔가지고 한 시간 넘게 취재를 하고 갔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뭐 깊은 내용은 말씀드릴 수 없지만은 신축 빌라를 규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을 지금 그 강구 중에 있어요. 첫째는 어, 그런 언론을 통해서 서울시나 영등포구청에 어, 어, 규제할 수 있는 근거를 내놔라, 이런 식으로 요구하는 거고, 최후의 방안으로 저희가 그때 말했던 어, 법적인 검토, 소송을 통해서도 진행할 수 있다. 그렇지만은 소송을 하다 보면 또 영등포구청과 어떤 어, 서로 간의 원고와 피고 간이 되기 때문에 소송은 최후의 수단으로 저희가 강구하는 거고, 일차적으로 서울시와 영등포구청을 움직여서 서울시가 규제할 수 있게끔 하는 방안을 지금 강구 중입니다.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이제 그 정비구역이 있고, 당초에는 아마 정비구역으로 바로 어, 예정구역 필요 없이 정비 예정, 예정지역, 어, 그걸 두고, 그, 저, 그 아마 칠월 달인데, 어, 예정지역을 저 필요 없이 바로 그 정비구역 지정을 하려고 엘에이치가 계획을 했는데, 금방 말했던 이 신축빌라 문제가 문-, 심각해지고, 어, 건축 규제에 대한 필요성이, 어, 계속 이슈화가 되니까 아마도 국토부 쪽에서, 어, 국토부 쪽에서 그 정비 예정구역을 지금 지정하려고 하는 그 보도가 나왔어요. 아마 계획이 아마 칠월로 예상되고 있는데, 아, 근데 칠월이라도 늦어요, 지금. 지금 오, 유월이니까 유월, 칠월 앞으로 두 달을 넘게 기다려야 된다는 소리인데, 어, 그러기에 앞서서 당장 지금 건축법 십팔 조든 도정법 십구 조든 또 토지 이용 그 규제법이 있어요. 토지 이용을 규제하는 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행위 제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요건들이 있어요.
어, 이런, 어, 여러 가지 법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신길 육 구역이 이미 공공재개발 후보지가 됐기 때문에 이런 신축행위나 또 착공행위를 어, 규제할 수 있는, 어, 그 관련 근거를 좀 찾아서 공익성을 좀 최우선시해서 좀 해석을 좀, 법 해석을 좀 강하게 해서 어, 규정을 찾아내면 충분히 근거를 마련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서울시에서 지금 검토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뭐 오늘 현재까지도 아직 답이 안 나왔어요, 사실은. 그래서 여하튼간에 조만간 이제 나올 걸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는 어떤 그런 그 정비계획 수립에 대한 그 필요성이 긴급히 요구되고 있기 때문에 그 제가 그 엊그저께 그 동영상을 통해서 이야기했다시피, 어, 엘에이치에 맡겨서 엘에이치 사, 엘에이치는 사업 시행자죠. 사업 시행자가, 어, 제안을 해가지고 정비계획 수립 제안을 해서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그렇지 않고 이 주민들이 직접, 음, 주민들 토지 등 소유자죠. 토지 등 소유자가 직접 정비계획 위반 제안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엘에이치한테 맡겨서 하면 아까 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여러 일정이 있기 때문에 좀 늦어요. 내년으로 넘어가고 한참 늦어질 수밖에 없는데, 물론 그 전에 예를 들어서 예정구역 지정이 되면 올 칠월이라도 규제가 되기 때문에 뭐 효과는 비슷하다고 보지만은, 여하튼간에 이제 본 정비구역, 예정구역이 아니고 정비구역 자체가 지정되는 게 이제 급선무이기 때문에 저희가 어, 직접 주민들이 어, 동의서를 걷어서 어, 영등포구청에 어, 정비구역을 지정해달라라고 요구하는 동의서를 조만간 제출할 계획입니다. 징구할 계획이에요. 제가 사실 오늘 또 서울시, 영등포구청, 엘에이치와 다 이 문제를 협의했어요. 그래서 엘에이치도 오케이를 했었고, 엘에이치도 어차피 걷어야 할 동의서인데 주민들이 앞장서 먼저 걷어주면, 어, 흔쾌히, 어, 좋은 거 아니냐라는 입장이에요, 사실은. 왜 그러냐면 이거 엘에이치가 저 동의서를, 어, 아니 제안서를 제, 제출하면 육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즉 엘에이치를 먼저 사업 시행자로 지정해 가지고 사업 시행자가, 어, 제출하는 방식인데, 시일도 늦어질 뿐더러 육십칠 퍼센트를, 어, 일단은 저 동의서를 제출해야지 그분들이 엘에이치가 저 사업 시행자가 되기 때문에 칠 퍼센트가 더 많습니다. 즉, 어, 지금 제가 이거 갖고 있는데 이 양식이 지금 일 번 양식이에요. 서울시가 이번에 마련한 정비계획, 제가 앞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비계획, 어, 어, 변경의 위반 제한에 관한 동의서라고 있죠. 이 동의서는, 어, 토지 등 소유자, 단톡방에 계신 지금 토지 등 소유자분들께서 직접, 어, 어, 제출하는 방식입니다. 사업 시행자를 지정 않더라도, 어, 그러면 육십 퍼센트만 갖고도 가능해요. 무슨 말 알겠죠? 육십 퍼센트만 갖고, 그리고 토지 면적이 오십 퍼센트.
조합원 수의, 그러니까 토지 등 소유자의 육십 퍼센트 플러스 토지 면적의 오십 퍼센트만 충족을 하면 정비계획을 입안할 수 있는 요건을 충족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빨리 할 수 있고. 반면에 엘에이치를 통해서 하는 경우는 엘에이치가 이제 제안하는 건데, 그럼 엘에이치가 사업 시행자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육십칠 퍼센트를 동의해야지 시행자 지정이 되는 거죠. 그럼 칠 퍼센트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정비구역 지정 문제만 갖고 보자 그러면, 정비구역 지정 문제만 갖고 보자 그러면 지금 현재 토지 등 소유자가 하루빨리라도 하루빨리, 어, 정비계획 입안 제안에 관한 동의서를 어, 제출하는 게 빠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저희가 조만간에 이렇게 이걸 징구를 활동을 벌일 건데, 제가 오달 저, 그 징구 동의서 이거 영등포구청하고 좀 더 협의를 해서 제가 가급적이면 그 검인 계약을 받아서, 어, 영등포구청에서 저희가 검인 계약을 받아서, 어, 저기 보시면 저희 신길 일 구역, 어, 여기 다 검인이 돼 있습니다. 다, 다 찍혀 있죠. 어, 저희 신규를 추진해서 일괄적으로, 어, 징구하는 방안을 지금 강구할 계획이에요. 어, 그, 그, 그러니까 계획이 이제 정확하게 발표되면, 어, 정식적으로 동의서 징구에, 어, 협조를 해주시면 하루라도 빨리, 어, 정비계획이 지정되는, 어, 셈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뭐 막, 막상말로 그 예정구역 지정할 필요 없어요. 그냥 빨리 그냥 하루라도 빨리 할 수 있는 거예요. 정, 본 정비구역이. 그 엘에이치는 뭐하냐? 그 사이에. 그 사이에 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이제 그 관련된 서류들 있죠. 도면, 설계 도면, 정비구역 지정에 필요된 여러 가지 이제 서, 그 여러 가지 도면들이 있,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이제, 어, 엘에이치는 이제 용역사를 써서 하던 뭐 전문 이제 설계사를 통해서 만들면 되겠죠. 그러니까 주민들은 동의서 제출하고, 어, 관련된 부속 서류들은, 어, 엘에이치가 책임지고 하고 해서 이렇게, 어, 서로 역할을 분담해서 이렇게 하면 훨씬 더 빠른 시일 내에 정비계획이 지정될 수 있다라는 점을, 어, 얘기 드립니다. 그게 이제 그 지정 동의서고, 자, 이거 그게 이제 일 번 양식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 번 양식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죠. 여기 보시면 이게 뭐냐 그러면, 어, 공공재개발 사업 시행자 지정 동의서예요. 그래서 이게 토지 건물 해가지고 있죠. 사업 시행자 동의서. 그래서 이게 이제 육십칠 퍼센트 동의서인데, 이것 역시도 저희가, 어, 가급적이면 사업 설명회, 어, 이전이라도, 어, 사업 설명 이전이라도 받을 수 있으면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왕 여러분들께서 동의서를 제출한 김에 한꺼번에, 한꺼번에 동의서를 제출해서 한꺼번에 하는 게 편하고 신속성이 있기 때문에 각각의 동의서를 받는 것보다는 이왕 동의서를 제출한 김에 바로 동의서를 제출해서 할 수 있게끔 할, 할 것이고, 또 그 다음 이제 주민대표회의 구성 동의서라고 있어요. 주민대표 구성 동의서라고 있는데 이것은 이제 어, 저는 누차 얘기했지만 정비구역이 지정돼야지 저희가 동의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정비구역 지정된 이후에 이제 받는 게 이제 원칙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사 번 양식인데 대표 토지 소유자 선임 동의라고 했어요. 이것은 뭐냐면 이제 어, 그 소유자가 여러 명인 경우, 가령 집을 뭐 두 명이서 갖고 있다. 지분대로 오십 대 오십으로. 그러면 한 분을, 한 분한테만 이게 조합, 조합원 입주권이 가기 때문에 그 대표를 선임한다는 동의서, 어, 이런 분들이 누가 수임인이고 누가 위임인이냐, 누구를 대표로 지정할 거라는 동의서를 이런, 저, 해당되는 자, 그러니까 지분으로 소유하고 있는, 어, 땅이 됐든 지상권이 됐든, 어, 지분, 아, 집이든 이렇게 이제 지분대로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대표를 선임해야 됩니다. 그래서 각자 대표들이 한 사람씩을 동의한다라는 취지의 또 동의서를 저희가 받게 됩니다. 그래서 총 네 가지 동의서를, 어, 받게 되는데요. 어, 그중에서 가장 급선무가 지금 현재 아까 얘기했던 정비계획 위반에 관한, 위반 제한에 관한 동의서를, 어, 최대한 빨리 징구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그 좀 더 그 엘에이치하고는 이미 협의가 끝났고 영등포구청하고 좀, 에, 구청하고 관계인 구청하고 내일이라도 또 만나서 여러 가지 문제를 협의한 다음에 바로 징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징구를 개시하면 저희가 현수막도 내릴 걸 것이고 또 유튜브를 통해서도 여러 홍보를 할 거예요. 그러면 시간 되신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나와서 동의서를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동영상 두 가지를 크게 알려드렸습니다. 하나는 사업 설명회, 사업 설명회 저희 추진위가 마련한 사업 설명회 일정과 장소 공지해 드렸고, 두 번째로는 그에 따라서 그 정비계획 위반 제한에 관한 동의서를 빠르면 이번 주라도 징구활동에 착수하겠다. 그리고 관련된 서식에 대해서 잘 설명을 좀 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사무실 전화 주시고 또 개인 뭐 단톡에 뭐 올려놓으시면 언제든지 답변을 통해서 궁금점을 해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동영상은 이 정도 찍도록 하겠습니다.